예, 저 강원도 살아요.
어!
아, 그래요?
네, hi hi.
아, 그건 좀 공감이 되시겠네.
아이요, 반갑습니다.
Hi.
Hi hi.
아, 일, 아, 왜 제일 늦게 와요?
어, 늦으셨네.
아니, 아니, 저 이게 또 사정이 있어가지고.
아, 왜 늦었는지 플레임님 방금 방송 보니까 알 것 같아요.
강동님.
코스프레를 하셨구나.
예?
<laughs>
<laughs> 마리오 점프 보여드림?
어, 마리오 점프 해주시나요?
삼 분할로 점프해주시네.
이거 보여주려고 합방 먹었구나. <laughs>
오늘 저희 가볍게 사 위가 일 등한테 치킨 한 마리.
좋습니다.
일 등과 사 등은 어떻게 났나요?
아, 이게 뭐냐면은 그 게임하다 보면은 코인을 받아요.
하죠.
그럼 그 코인으로 맵의 중간중간 스타라는 별이 있거든요.
예,
맵마다 한 위치씩?
예.
그거를 이십 코인 주고 살 수가 있어요.
어.
그래서 그 코인이 있는 사람이 점수가 제일 높은 판정.
어. 오케이.
헤징님 다 이해하셨나요?
네. 네. 가볼까요?
그러니까
Let's go!
아우도 뭐,
어떻게 누르죠?
그냥 여기 나오는데 숫자 하나 고르세요.
와, 십이랑 구를 뽑.
내가 제일 낮아!
아니, 이 뭐예요?
풀해, 풀해, 르빔.
구, 팔 이렇게 뽑는데요?
<laughs>
아이템이 있거든요. 아이템으로 본인이 원하는 사람한테 견제도 가능합니다.
네. 아.
네, 주작하지 마세요.
그거야.
구.
아니,
구!
와, 잘 뽑는다.
주사위가 왜 십까지 있어? 말이 안 되잖아.
일부터 십이야, 일부터 십. 일단
아니, 주사위가 정육면체인데 어떻게 십까지 있냐고!
아니, 게임, <laughs>
<laughs>
말이 안 되잖아, 이건.
게임적 허용 몰라요?
아저씨!
어?
<laughs> 와, 이 눈싸움!
눈싸움?
이거 재밌음!
그, 네, 잘해봅시다.
네, 화이팅!
저희 팀전이에요, 팀전.
아니, 아니, 잘하지마, 잘하지마.
네.
가보자고!
파이팅!
플레임을 죽여라.
죽여!
안 돼!
어!
아, 뭐해?
와!
어, 이거 원숭이, 잠깐만, 잠깐만, 원숭이 트리플 킬 뭐야, 잠깐만.
뭐야, 이거?
불숭이들 끔찍해.
아,
어, 뭐야, 이거?
응.
오?
어?
어, 별 먹은 건가, 이러면?
아, 이러면 먹지.
근데 나 돈, 아, 방금 미니게임 이겨서 돈이 생겨서 먹었다.
와!
와.
아, 씨. 아니, 돈이 있어야 별을 먹을 수 있나 보네?
역시.
축하해. 어, 위치 바뀌었다.
아,
별, 어?
어?
어,
내 앞인데?
잠깐만.
어디야?
지나가는 곳이다.
근데 돈이.
나 어디?
<laughs>
근데 임나은은 돈이 없잖아.
그러네.
아니, 진짜 저거 왜 이렇게 멍청해 보이냐?
하나, 둘, 셋, 넷.
저거? 저 아무 생각 없어 보이네.
어, 잠깐만, 나 분탕 칠 수가 있는데. 자, 두 분 다 스타는 먹지 못하게 되었습니다.
어떻게?
이리 오시고요.
아니, 지금 일 등은 플레임이야. 플레임을 견제해야 돼.
어, 뭐야, 왜 안 돼?
왜 스타를 못 먹겠어요?
고충이 옮길 수 있다 떠 있었는데 왜 안 되지?
아, 바보신가?
음, 님만.
어, 뭐지? <laughs> 와, 십일이네?
근데 취하는 거 아니야?
갑니다. 먼저 갑니다.
어, 먹는 거 아니야?
와, 먹는다. 안 돼!
아니, 너무 그렇게 보지 마세요.
와, 이거
저도 별 있어요.
<laughs> 아니, 뭐야. 풀등감 뭐야, 풀등감.
풀든가?
<laughs> 어,
이 대 삼 뜨자.
어, 이번에는
나다!
야, 이거는 왜 이길 것 같냐?
나은님이다.
아, 왜?
<laughs>
<laughs>
그게 무슨 소리야.
나는 다 피해, 그냥.
스탑.
내가 다 피해줄게.
아!
아! 아! 왜 나 밀어!
아, 지켰어요. 아니, 뭐예요, 저를. 언제 지켰어요?
혜진님, 내가 살아있으면 괜히
네.
혜진님 앞에 톱니바퀴가 굴러오길래
방해될 것 같아서 나 그냥 갔어.
세딩님, 안 돼!
제가 몸으로 막았어요.
세딩님 죽어줘! 죽어줘, 안 돼!
뭔 소리죠, 이게?
나이스.
아니, 나 이거 나 이십이 개 남았잖아.
아, 쳤다. 이거 별, 별 먹겠다. 앞에 별 있다.
이 별 이십이 개나 남았는데 뭘 먹어? 이 돌았나 이게.
<laughs>
게임, 게임이 무서, 사람을
도라이가 이게.
놀았다.
무섭게 만드네. 저런 분이 아닌데. 뭐, 함 뜰까?
어, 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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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라.
야, 마 뜨자, 뜨자, 안 되겠다.
<laughs> 네?
수컷들의 진한 싸움 한번 가자.
어.
<laughs>
자,
몇 개 걸지? 야, 다 걸어, 이씨.
크게 걸어야지. 크게 걸어야지.
시원하게, 시원하게?
한,
일 코인, 이 코인?
오!
아,
야, 다 걸어.
와, 올인!
저 통 큰 남자입니다.
진짜 올인이야? 미쳤다, 미쳤다.
어, 아, 판 큰데?
수컷들의 지난 싸움.
<laughs>
수컷들의 지난 싸움이래. 그럼 지는 사람은 암컷 되나요?
오케이,
컷이 되는 거지.
무슨 소리예요?
오케이
<laughs>
무슨 소...
딱이 뭔지 뭔데.
아, 아니, 아니, 그런 건가? <laughs> 아니, 뭐야. 아니, 이 게임도 되게 에스로겐.
딱이 머신.
아니.
아, 긴장되는데, 이거? 일 대일이니까.
딱이 한 방에 이십팔 코인.
안나.
오!
맞췄어. 내가 뭐냐?
플레임님 목숨 한 개 남았는데?
세블레이님? 암컷 되시는 거냐고?
<laughs>
어, 어, 아닌가?
오!
아!
아, 뺏겼어.
괜찮아!
아니, 누워있는 폼도 약간 귀여운데?
내가 알파 메일이다.
아이고, 아이고, 그렇게 됐네.
암컷 플레임 뭐야?
어머머머머.
호정 언니. <laughs>
괜찮아요, 언니?
어.
꽃받치네요.
<laughs>
진짜 꽃받치네?
어, 대결이다.
어? 대결한다.
뭐야?
담벼.
듀얼? 덤비라.
리얼
돈 최대로 걸고. 아, 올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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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인.
안 돼. 너무 많아.
올인, 올인.
<laughs>
<laughs>
사랑하는 만큼.
임나님, 님이 일 등 하려면 올인해야 돼요.
잠깐만.
왜냐하면 님은 별이
어!
진심이야?
없잖아요.
에잉!
와, 뭐야?
돈 다 뺏어. 내가 선택하는 거지, 이거.
미쳤지?
맞아?
잠깐만.
상대가 임나은이면 다 걸어야지.
안
네?
드드드드드드.
돼.
이러고 지면은 레전드긴 한데.
나 이길 자신이 없어.
저요?
가보자고.
아니, 상당히 좀 크랙인데?
이러면 동동동동 하서 가지 않을까?
아.
아, 이제 소울은 망했다.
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.
언니! 와, 나 언니 미쳤다! 와!
나이스!
와! 와, 백칠십 돈 이거 돈 다 쓰지도 못하겠다.
네.
와, 돈 너무 많아졌는데?
전 당신이란 그거에 베팅한 거죠.
<laughs> 감동이야.
어머.
와!
와, 이럴 땐 또 십 나오네.
와,
와!
이럴 때는, 이럴 때는.
이야, 더블 더블 축하합니다.
와, 더블이랑 십 코인까지.
아, 감사합니다.
잠깐만, 이러면 헤징님 일 등인데?
그니까.
좋아, 가져가지.
이거 황금 통화까지 써가지고 다음 것도
좋아.
한 번 더 먹으면 되잖아.
먹으면
선생님, 저희가 일 등 갑시다.
그니까, 저, 저희요?
<gasps> 저희요? 언제부터 저희였죠?
어, 그, 어?
임나은 쟤는 돈만 많아.
아...
없어.
저까지 가지나?
아니, 가지겠는데?
가질 수도 있겠는데?
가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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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진다.
가나?
어, 가...
아니, 황금 또 네 갠데?
와, 한 번에 두 개를 먹어?
호관을 하나 더 사나?
금토가 하나면 별 세네 개 먹겠는데?
예쁜디.
아, one star. 아, two star네?
도토스타.
부럽다.
어,
<laughs>
예! 일단 먹어. 저 일단 먹고 그 다음에 이제 토관을 쓰면 되지.
이러면 인정. 어, 이러면 꼴찌 임나은 아닌데?
야미! 어, 왜요?
그럴지도?
어?
네.
그니까 왜냐면 나으니까.
누가 꼴찌야 그러면? 뭐야?
이론상 두 개 먹을 수 있으니 내가 꼴찌 될 수 있겠는데 이거? 조졌네.
그럴 수도 있는 거임.
그래?
다 같이 하나씩 먹는다고 쳐도 돈이 제일 적은 소우룹이 꼴찌네?
살짝.
어, 어, 야, 돈 이따가 줄게, 별아.
<laughs> 돌려, 주사기 돌려.
외상 안 되나?
먹지 못하는. <laughs> 그냥 지나가야 돼. 어, 나 이러면 늪치킨 먹겠는데?
아이고. 럽치킨인 것 같은데?
아니 이거
그니까. 야!
체크 체크.
뭔가?
아니 이런 미니게임 많이 이긴 사람도 별 하나 줌.
맞아. 우와, 여기 태진님 갑자기 그래프 봐.
예히. <laughs>
우와, 보너스 스타 준다.
보너스. 나 아이템 많이 썼어.
다? 다 많이 파.
왜?
어?
아니, 잠깐만.
소름인데요?
뭐야 이거?
이런
뭐야? 잠깐만, 이런 꼴찌 아니잖아.
야!
아, 잠깐만.
잠깐만.
잠깐만. 이게 뭐야?
아, 이게 맞지.
천오백병 보너스. 덜 움직인 거. 에이,
어?
오!
어, 뭐야?
뭔데?
잠깐만, 진짜?
뭔데?
아니, 이거 뭐야?
치킨 가자!
아니, 이거 뭐야?
뭐야?
왜?
일 등이야?
진짜?
와?
어?
아,
아,
아이고.
나이다!
아, 아니지.
아, 내가 그게 없구나.
Oh yeah.
그게 돈이 없어서
Congratulation.
아, 풀치킨, 풀치킨.
나눠 드시죠? 치킨?
아니, 아니, 치킨 잘 먹을게요.
그래서 십 팀도 했는데.
부럽다, 부럽다.
네네.
좋아, 진짜.
<laughs> 가자, 이번엔 많이. 오, 이 등이다.
일 등이다.
선생님 양보할게요.
감사합니다.
어, 카트 타네.
우와, 카트 탄다.
레이싱 고.
아 제발.
눈앞에 대고요?
이거 못 이기는데 한 명이 이거.
나 근데 이거 못하는데?
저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.
네, 좀 가운데 있겠습니다.
그럼 내가 왼쪽에.
헌차. 안 돼!
어? 제가 캐리할게요.
안 돼!
조금만
캐리 플리즈.
저 믿어요?
해주세요. 십 초만 버텨, 십 초만. 팔.
제가 벌어다 드릴게요.
믿습니다.
우리의 주적은 플레임.
삼, 이, 일.
이.
제가 슈마마 S랭크라 이런 거 절대 안 맞아요.
젠장!
나이스!
어.
악당 퇴치!
예!
저는 또 나눠요.
어?
혼자.
친구하다, 친구. 님들 근데 이 친구가 진짜 좋아요. 이게 친구가 있으면 스타 살 때도 두 개 살 수 있음.
그니까.
보너스도 주네.
와, 두 배 할 수 있어. 미쳤다.
얘 진짜
어.
가지고 싶다.
친구 사귀어야 돼. 일일 여친 사귀러 가야 돼.
저는 안 사귈게요.
살짝. 이럴 거면 선택.
통신 에러가 발생했다는데 뭐야?
어?
어.
호종 씨가 나갔다는데?
뭐야 이거 다시 들어가지? 아 다시 들어가지는 걸로 기억해. 어.
어, 제가 이어받았대요.
타임은 플레임이네?
그냥 할게요.
지금 플레임님 하고 있는 거임?
아니 나
어? 오토다, 오토.
오토가 더 잘할 수도 있어.
어?
어?
어, 오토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?
잘하는데?
십칠 뭔데?
<laughs> 뭐야?
아, 아이템도 막 써.
아니 왜 안 들어가죠?
<laughs> 아니 나도 랜턴은 뽑을까 나도? <laughs>
아이템도 막 사?
아이템도 샀어.
어, 뭐
와,
어, 뭐 샀는데
샀다.
제일 비싼 거 샀어. 제일 비싼
황금 주사위
와,
거.
마하 주사위 샀어.
마하주사네.
네 개짜리 샀어.
미쳤다.
우와.
그 초대를 해줘야 되나?
어, 눈송이다.
아니면?
아니, 아니, 저거 인터넷이 안 되시는 것 같아요, 그냥.
어 들어왔다.
그 확인해봐요.
들어왔어.
설정에 인터넷 그 있어요.
아, 들어왔어.
<laughs>
어?
이거 마이너스 키가 안 먹히던데?
근데
그러니까 됐는데? 허차. 어, 도망쳐, 도망쳐.
아니 이거 지금 나 이거 내가 안 하고 있어.
어?
내가 안 하고 있어.
아!
컴퓨터 보고 있어.
아니, 근데 컴퓨터가 너무 잘하는데?
컴퓨터가 너무 잘해. 잠깐만. 잠깐만요.
플레임 해줘!
야! 컴퓨터가 너무 잘하잖아.
플레임 해줘!
잠깐만. 맞았다.
마리오! 마리오 제발!
아, 제발. 안 돼!
영웅이 되는 거야!
와, 컷.
나이스!
임나은 컷.
아니, 이걸? 이걸?
야 나보다 훨씬 나은데?
아니, 에이아이 너무 잘하잖아요.
이건 음, 좋아, 좋아.
오, 높다.
아니 이거 잠깐만.
음.
어?
어, 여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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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친 패키, 여친 패키, 여친.
어?
어...
뺏어야지.
축하한다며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쪽으로 가면 여친?
아니 아니.
아하!
아, 안 돼!
어? 뺏었어!
데이지 안 돼!
가자! 일로 와이!
아니 선생님 이렇게 질투하신 거예요, 데이지를? 그냥 끌고 가버리네.
<laughs> 엔드야 반드시 가야지.
일로와.
이 이거 우리 퍼줘야 돼, 퍼줘야 돼.
오늘 좀 맞자 다 그냥.
와, 도망쳐.
도망 못 간다 보니까.
오...
안 돼!
아!
플레임 컷.
내가
아!
안 돼, 나은이 살려!
아니 무빙 좋았다.
아, 진짜.
전 여자와 아이는 때리지 않아요.
아, 진짜.
<laughs> 진짜? 아니, 뭐야?
<laughs>
네.
<laughs> 플레이.
아니, 이걸 이렇게.
아니, 게임도 지고.
합의금 받았잖아, 그래도.
안녕하세요. 아, 제가 돈이 많아서 스타를 뺏을 수
뺏는 거
소름
찐데?
있거든요?
소름의 별을 뺏으면 되는 거 아닌가?
이렇게 뺏어요.
아, 이거.
어.
오십 원 써서
아! <laughs> 우주님.
야, 이거 룸님은 돈도 주고 별도 주고.
그게 너의 위치야, 소우릎. 지금 이 기분을 기억해.
다 가져가. 나는 우리의 추억만 가져갈게.
뭔 소리야! <laughs>
내 주머니 다 털어가.
자,
이거 잘
봤는데 막.
가보자.
골라야 함.
오케이.
그니까.
나 또 스타 걸리진 않게 해주세요. 어? 누가 받아?
이십 원은 뭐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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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임이 받아.
나만 아니어라?
누구한테? 누구한테?
아니 헤징님
<laughs>
아! 이건 아니지!
야, 이게 이렇게 되네?
차라리 내 돈을 가져가.
이게 이렇게 되냐고?
이제 쟤는 돈도 없어. 빈털터리에 별품 없는 애야.
차라리 땅에 버리는 게 낫지, 돈을.
내가
살짝. 맞춰보시지, 맞춰보시지.
뭐야, 맞았는, 에?
어?
뭐야?
어?
아, 잘 맞추는데?
맞춰보시지.
왜 안 떨어지지?
<laughs> 못 맞추지?
여기, 여기?
못 맞추지?
<laughs> 안 되죠?
못하지? 못하죠?
<laughs>
어떻게 맞추면?
못하죠? 거기 아니죠?
아닌데?
붕새죠?
안 되죠?
<laughs> 피했죠?
안 되죠?
안 되죠? 못 맞추죠?
<laughs> 맞추고 싶죠? <laughs>
<laughs>
아니 구조적으로 그냥 맞출 수가 없네.
아.
어, 뺏을 수도 있지 않으려나, 이거?
어, 뺏었다. 어, 이러면 두 번 뺏는다, 두 번.
하하. 두 번?
진짜로.
아, 그러네. 일단 돈 랜덤 돌려볼게요.
지금 골드 이 개 차인데, 랜,
어!
아!
랜덤.
아, 이게 이렇게 됐네.
지금 라이벌이라 뺏어야 돼.
맞긴 해, 맞긴 해. 일단 뺐고.
한 번 더.
돈이 제일
어, 별을 뺏는다고?
별, 별 뺏어야지.
하하하.
너 꼴등
랜덤인가요?
자,
아니면은, 아, 마음의
일 등.
랜덤 들어가자!
준비 해볼까? 아.
아, 아이.
아 씨발!
<laughs>
이거
아이고.
이거는 근데 뭐라 할 수 없다.
아니잖아.
랜덤을 했는데 두
아.
이거 랜덤?
번 다 걸린 거는 이건 운명이야.
맞아. 그니까.
받아들여, 이거는.
야.
아유, 맛있습니다.
근데?
아니 임나은님,
음.
네?
나는 두 여자의 행복을 위해서 날 희생했는데. 어.
아니, 아니. 오토가 플레임 씨를 좋아하네.
어, 뺏을 수 있잖아.
어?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 임나은님 나 섭섭했어.
꼴찌 확실하게 해야지.
랜덤 하자, 랜덤.
꼴찌. 아니,
돌려받아야지.
아, 꼴등을
만들어야지.
아, 왜 나한테만 해, 저거 진짜 나한테만 하네.
한다고.
내가 꼴등이니까.
아, 이러면 또 세 명이서 행복해지겠네.
십?
오, 몇이지?
어? 두 번이나 진짜?
망했다.
네네네.
뭘 망해, 망한 건 난데 지금.
<laughs> 맞긴 해.
꺼져.
<laughs> 소울은 뭐 근데 왜 맨날 별이 없어?
<laughs> 코이브, 어, 이거 소우릎님 받을 것
코인 보너스?
나, 나다, 나다, 나다.
같은데?
운이 너무
설마.
나다.
좋다.
아!
와, 너 미쳤다.
야!
뭐야?
감사합니다.
어?
이벤트 칸?
이것도 소름인 것 같은데?
설마 이것까지?
호종? 와!
나 또
아
공동수상이다!
받았어. 나 별 또 받았어.
진짜
나도!
그럼 누가 꼴등이야?
아, 감사합니다.
아.
나 플레임 이겼는데 이러면?
그럼 내가 꼴등이잖아. 씨발.
그럼 또 플레임이 꼴등이야?
아.
나 코인 많아서?
이러면? 와!
그러면은
임나은 우승.
나은님 우승해.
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
풀치킨이다.
<laughs> 예!
오메데토.
사 등 누구야?
<laughs>
플레임님인데.
아니, 또 풀치킨이야.
불치킨, 불치킨.
솔직히
우마이.
아, 제가 사드리고 싶었는데 아쉽게 됐네요.
와, 에바네. 아.
<laughs>